오류가 발생하면 플랜트 네트워크의 장치들에 대한 개요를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 예에서는 지멘스의 네트워크 감시 소프트웨어인 SINEMA Server의 도움으로 이러한 네트워크 개요를 확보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할 것입니다. 우선 표준 topology 보기를 보여드린 다음 표준 topology 보기에 어떤 정보가 표시될 수 있는지 설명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SINEMA Server로 맞춤형 특정 플랜트 보기를 구성하고 조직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할 것입니다. 지금 topology 보기로 전환하는 중이며 처음에는 현재의 topology가 표시됩니다. 이른바 발견된 topology입니다. 여기가 네트워크의 실제 상태가 표시되는 것입니다. 이는 어떤 장치가 네트워크에서 발견되었으며 개별 장치가 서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의 표준 topology 보기는 모니터링 topology 보기입니다. Reference topology 보기를 통해 기존 topology와 비교한 현재 네트워크 topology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Reference topology는 SINEMA Server의 최초 시동 중에 한 번 생성되는 topology입니다. Reference topology는 네트워크의 장치 연결에 대한 이른바 대상 또는 기준 상태를 보여줍니다. 이제 감시 topology로 변경하겠습니다. 우선 개별 장치의 포트 연결에 대한 개요를 봅니다. 이는 장치를 보고 이들 장치의 어떤 포트가 다른 장치에 연결되어 있는지 본다는 뜻입니다. 모든 포트 연결에는 별도의 레벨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잘 볼 수 있는 것은 각 포트 연결의 상태입니다. 어떤 포트가 실제로 연결되어 있고 어떤 포트는 비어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여기 access point와 클라이언트 사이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여기에서 무선 연결을 다루고 있는지 여부도 볼 수 있습니다. 또는 여기 파란색으로 표시된 이중 연결도 있습니다. 이 보기에서 볼 수 없는 것은 우리가 이중화 링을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다음 그래픽에서 이중화 링이나 다른 네트워크 구조를 훨씬 더 쉽게 시각화할 수 있는데 이른바 아이콘 보기를 이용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중화 링을 다루고 있다는 것을 왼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기 파란색 부분에서는 passive 연결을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는 스타 구조를 확인할 수 있고 여기 오른쪽에서는 무선 연결에 있는 라인 구조를 볼 수 있습니다. 보기에서 다양한 특성을 강조하거나 시각화할 수 있는데 파란색으로 표시된 이 장치들처럼 어떤 장치가 어떤 무선 랜에 속하는지 나타낼 수 있습니다. 표준 topology 보기에는 표준 레이아웃이 있으며 이것은 사용자가 변경할 수 없습니다. 특정 요건을 위해 보기를 맞춤 구성하려면 사용자 지정 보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예에서는 제가 데모용으로 사용자 지정 보기를 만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보기에 제시되어 있는 모든 장치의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topology를 선택하면 이들 장치의 그래픽 보기가 표시됩니다. 이 그래픽 보기에서는 제가 배경 그림을 삽입했다는 것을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경 그림은 플랜트를 표시한 것이며 저는 이 그림에 두 개의 데모 사례를 이들 사례 간 연결부와 함께 배치했습니다. 낮은 레벨의 장치 상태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예에서는 모든 장치가 양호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장치가 사례 1에 있는지 알고 싶다면 사례 2를 선택해서 상세의 정보가 있는 다음 레벨의 보기로 이동시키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에서 파란색으로 된 패시브 연결에 있는 중복화 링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 박스는 이 개요에서 빠져있지만 보기를 편집해서 쉽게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어떤 장치를 보기에 삽입할 수 있는지 볼 수 있는데 Sinema Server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 서버를 오른쪽에 삽입한 다음 모두 저장합니다. 보기를 비활성화하고 왼쪽을 보면 이제는 보기에서 Sinema Server를 볼 수 있습니다. 원하는 어떤 위치에든 Sinema Server를 배치하고 중복되지 않도록 연결부를 끌어당깁니다. 됐습니다. 이제 저장해야 합니다. 그리고 감시를 위해 이 보기를 활성화시킵니다. 이제 여러분은 사용자 지정 보기 또는 맞춤형 보기의 생성이 얼마나 쉬운지 알게 되셨습니다. 이것은 그저 단순한 예를 든 것입니다. 100개, 200개, 심지어 500개의 장치가 있는 대규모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장치는 운영하는 동안 바뀔 수 있습니다. Sinema Server 덕분에 여러분은 대규모 네트워크에서도 언제나 우위를 점하실 수 있습니다.